어, 여기 너무 예쁘다. 그래도 이 안으로 들어오니까 좀 시원하지 않아?
응.
어, 너무 예쁘다.
여기가 흥선대원군 별장인데, 흥선대원군 별장인데, 저기가 석파정인가 보다, 석파정.
어? 항상 달라 그랬는데 그냥 준 거야?
아니지, 안 준다 그랬지. 근데 그러면은 하루만 빌려달라. <laughs> 어? 아.
어, 이 노란 버터를 다 없애야 된다고. 이거를 내가 지금 어제 저녁 때부터 못 깨고 있다고. 음.
재민이야?
어, 재밌어.
너 수준이 몇이야?
여기 보여, 안 보여?
어?
이백십삼.
이백십삼이면 뭐야? 이백 명 중에
음. 아유, 무슨 헛소리야. 레벨이 백. <laughs> 진짜.
레벨?
아, 진짜. 이, 아무렴 이게 이백 명만 하겠냐?
야, 레벨이 백이라고? 아니,
응?
너 시간 괜찮아?
뭐, 뭐, 빙수 하나 먹어.
그래, 빙수 하나 마시고 가자. 아, 먹고 가자. 메이지? 그래. 강우도 먹지.
아우, 이거.